조절하기 굉장히 어려운 상황이었잖아요.
호투가 필요한 상황입니다. 아,
초이스의 타구 높게 떠갑니다. 중견수 움직임은 이미 늘어졌고 담장을 넘어가는 마이클 초이스의 투런 홈런.
팀의 타격을 이렇게 세우라였는데 지금도 변화구를 받아치면서 좌중간 쪽에 큰 홈런을 연결시켰습니다.
점수차는 6점 차.
바꾸죠? 네, 여기서 바꿉니다. 여기선 바꿔야 돼요. 장원준 선수가
변진수 선수의 교체를 주심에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힘든 건 자신이 5회를 못 버텼다는 거예요.
경기에서는 4이닝을 채우지 못했습니다.
7은 이닝이 좀 적었어요.
탈삼진은 4개 기록을 했고 4사구 2개, 피안타 8개.
자, 이제 변진수가 올라옵니다.
받아치면서 홈런을 만들었습니다.
통상 선발이면 저 중계 안 해도 되죠?
어제는 그렇게 터지지 않았던 넥센의 타가 말소된 이후에 등록된 변진수 선수입니다.
선수입니다. 지금 이제 넥센의 선발이죠. 한현희 선수랑 항상 비교가 되는 선수예요. 오, 3구 삼진.
3구 삼진
이닝 종료.
이닝 이렇게 끝났습니다. 그러나 초이스의 투구 그만큼 참 대단한 타구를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김태완
2구 스트라이크.
스트라이크.
우후. 오랜만에 1군에 올라왔습니다. 군대 제대하고요.
일단 변진수 선수의 스트라이크 비율이 아주 높네요.
변진수 선수가 던지고 있습니다.
예.
네. 과연 군대 갔다 와서 무엇이 달라졌을지. 역시 감사하신 분.
바깥쪽 배 끝에 걸렸고 1루수 살짝 이동. 라인 근처에서 오재일이 잡았습니다.
<laughs> 역시 감사한 분.
이렇게 보면 그 연결되어 있는 부분에 공이 들어가면 잘 안 보여요.
<laughs>
태완 선수 다시 뜬공으로 물러났습니다.
부드럽긴 한데 부드럽다기보단 뭐랄까 임팩트가 강하다 할까나? 아,
김민성의 타구 왼쪽 좌익수 뜁니다.
잡아야 합니다.
김재환이 처리하면서 투아웃.
잡았고요. 투아웃입니다.
충암고등학교 출신 2012년에 두산베어스의 2라운드 입단했던 변진수 선수입니다.
진수가 한현희랑 같이
변진수 선수가 충암고 시절에 반면에 변진수 선수는 3학년 때 굉장한 또 두각을 나타낸 것으로 기억을
변진수 선수는 조금 고생을 했죠.
김하성 선수부터 해서 계속해서 본인이 유리한 볼 카운트를 전개시키고 있습니다.
와, 낮아요, 낮아요, 낮아요.
예, 맞습니다. 2-2의 볼 카운트. 바깥쪽 자세 무너지면서 때려보았습니다.
부상에서 회복해서 지금 오현택 선수 같은 경우는 이번 시즌에 5경기 나와서
왼쪽에 파울. 6구 몸쪽에
일단 볼 판정이 됐습니다.
지금 공은 마치 그 프리스비를 보는 것 같은.
이건 스트인데 이거는
지금 커브를 구사했는데 볼이었습니다.
예. 7구 결론은 삼진.
야, 느린 커브 이걸로 삼진 잡아냅니다. 진수가 돌아왔어요. 가을에 강했던 그 남자 변진수가 군대를 갔다 왔어요. 좋아요.
님들 화장실. 변진수가 6회까지 던집니다. 아직까지 투구수가 여유가 있기 때문에 괜찮아요.
최주환 선수 홈런은 뭐 자체 수정 홈런 정도로 이름을 좀 붙여주면 좋겠네요.
바깥쪽 스트라이크 판정을 받았어요.
예.
감사합니다.
예.
근데 게임할 때는 야수예요, 야수.
높아요. 잘 잡기도 했고 맞아요. 타구가 좀 아쉽죠.
표정 참 좋고. 그럼요.
오늘 경기 안타 하나가 있는 박동원. 몸쪽에 붙였고요. 방망이 부러졌습니다.
박동원 배트가 부러졌습니다.
일루수가 빠르게 들어가면서 아웃카운트 하나 잡아냅니다.
일루수 오재일.
선수들도 그렇고 감독도 그렇고 그 시간을 어떻게 보내냐면 결국 비워야 되거든요.
여기서 빠르게 아웃카운트 2개 가져가고 이정후를 상대하는 게 좋아요.
예.
쉼을 취하는 시간이 있어요.
예. 중요합니다.
이거 스윙?
휴식이요. 스윙. 성 선수 입단을 했던 선수고
어우, 좋은 공 들어갑니다.
바로 이 선수도 경기에 또 언제나 참 꾸준히 일을 팀에서 담당을 하고 있습니다.
스트라이크 아니구나. 어우, 좋아요. 스트라이크죠. 우리 진수 내가 아는 진수가 아니네.
오늘 시구자셨죠? 바깥쪽
아, 손이 나오지 않았어요.
볼입니다.
그러니까 변진수 선수가 던진 볼의 경계선을 왔다 갔다 하고 있어요.
예. 그 당시 또 상대팀은 두산이었습니다.
잘 밀었고요. 이 타구가 파울이 됩니다.
오른쪽으로 밀어냈습니다.
다행이에요.
여러 가지로 지금 인연이 많네요.
서로 서로에게 좋은 기억이 있는 선수들이 많이 있습니다.
박치국은 2년차. 아, 이거 유격수 땅볼 같은데요.
땅볼, 유격수 전진, 류진 빠른 처리, 투아웃.
좋은 투구 보여줍니다. 투아웃. 아, 여기까지가 아마 변진수 선수가 맡았던
건 수비의 기본입니다.
자, 이강철 변진수 선수가 마운드에서 물러나고 있습니다.
롤인 것 같습니다. 오.
많은 박수를 받으면서 마운드를 물러납니다.